무조건 다 이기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은 사람이 다 이기거나 하면은 정말 좀 고쳐야 될 것도 있고 다른 게 되게 좋아 보일 수도 있고 한데 그게 좀 눈에 잘 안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경험담 아닙니다.
경험담 아니에요?
<laughs> 네.
경험담이신 거.
그냥 제 뇌피셜로 막 떠든 겁니다. 네.
네.
근데 롤드컵에서 워낙 우승컵도 뭐 여러 번 들어올렸고 또 커리어가 너무 좋다 보니까 다경험자이다 보니까 진짜 깊이 있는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아유, 업적이 말이 안 되니까. 네. 네.
일단은 오늘 제 말은 아님 말고 컨셉이니까 너무 이렇게 집중해서 듣지 말아주세요. 이거 네, 이거 시청자분들 저는 그냥 웃겨드리려고 오늘 좀 밤에 저녁 때 한 번이라도 웃겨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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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객원해설 예, 자연인 김정균 씨와 함께하고 있어요.
네.
푸닝이 어제 G2와의 이런 경기를 펼쳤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김정균 자연인은?
네?
어떻게 보셨어요?
밥 먹고 있었습니다.
밥 먹고 있었군요. 네.
아니요.
<laughs>
이게 봤는데, 중요 장면만 봤습니다. 리신 킥이 굉장히 화려했습니다.
전에 활동했던 팀이 LPL의 VG였기 때문에
그 장면, 네.
네.
아유.
튜닝에 대한 분석도 깊이 있는 얘기 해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네. VG 얘기하면, 네, 1승만 더 했으면 프롬 나갔는데, 근데 이번에 LPL 가서 근데 굉장히 많이 또 배웠습니다.
아, 그러게요.
일을 하면 할수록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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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희도 많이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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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평소 객원 해설보다 말을 좀 많이 시키는 것 같습니다.
아니, 본인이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저희가 특별 시킨 게 아니라.
네.
네. 자, 그리고
이런저런 전투 구도에서는 조금 손해를 보는 장면이 있기는 했지만 크게 봤을 때는 젠지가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본진만 부시면 됩니다.
<laughs>
갑자기 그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 같은데.
기승전 넥서스 얘기를 오늘.
맞습니다. 네, 아무리 잘해도 지면 끝이거든요.
네.
네, 본진 부시면은 됩니다.
그렇죠. 아,
왜냐면은 실수 나온 건 다음에 고치면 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일단 해봐야 돼요, 뭐라도.
G2 굉장히 많이 또 그 접점이 있잖아요.
네?
G2에 대한 접점이 많이 있었잖아요.
있죠. 네.
예.
예.
<laughs> 있습니다. 네.
네.
예. 최근에 그 G2의 흐름은 또 어떻게 좀 생각을 하세요?
경기를 잠깐 잠깐 봤는데,
네. 승리를 하긴 했지만 경기가 또 워낙 난전이었고 그리고 또 그 보이스가 잠깐 나왔었는데 얀코스 선수가 약간 자책을 하는 것 같은.
I'm sorry 반복했죠.
아, 예. I'm sorry. 내가 너무 못한 것 같아. 막 이런 얘기를.
근데 오히려 그 미안하다 이런 선수 입에서 원래 잘 나오기 어려운 말이거든요.
네.
근데 본인이 그걸 알고 있다는 거는 이 선수한테는 굉장히, 그러니까 이 팀한테는 굉장히 큰 이득입니다. 왜?
역시 월클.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아니요, 얀코스요, 얀코스. 예, 본인 말고, 예, 본인 얘기한 거 아니고요.
<laughs> 네네.
네.
웃음소리가 좀 이상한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그 선수들의 그 클래스 자체를 느낄 수 있는 게 본인의 그 사과인데 그 I'm sorry라는 단어 자체의 그
네.
네.
무게감이랄까요?
그쵸. 네.
그게 좀 남다른 느낌 좀 들었었던 경기였어요.
근데
아,
네.
왜냐면은 본인이 잘 아닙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잘 좀 실수한 걸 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러니까 멋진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멋진 선수죠, 얀코스.
아까 시원하게. 네.
네, 대단한 선수죠.
객원 해설한테 원래 이렇게 말을 많이 시키는.
아니 무슨 얘기 아니 미안해요. 어쨌든 다
아니, 자기가
아, 네네.
얘기로 네.
들어와가지고 얘기했으면서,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 뭐 죄송해요. 계속 해줘요.
네.
오늘 6시간 해야 되니까.
네.
자,
아, 네.
를 와.
멈췄습니다. 미키 엑스.
야, 이거.
브루스가 뒤쪽으로 빠져나가 킨나가 일단 버틸 수 있나요?
오. 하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 딜 하면 그냥 잡았죠.
법스가 결국 잡아냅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처음으로 돌아가야 돼. 이게 그러면 처음에 PK 선수가 카밀 미아코를 했냐 안 했냐 그걸 들어봐야 됩니다. <laughs> 왜냐면 거기서 네.
갑자기 벌써부터요.
자, 네. 여기서 연계가 아, 그래서 역으로 당했어요, 오히려.
수정화살이요. 아하, 이게 지나가네요. 수정화살이 나노미터 단위로 빠져나갔어요.
네.
이게 와, 경기가 굉장히 화끈하네요.
예.
네.
뜨거워.
세나가 네.
안 돌아갔어요. 가다 말았어요. 그리고 도발 세비
와. 와! 캡스! 그러나 죽었고요.
PK가 빨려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여기서도 전투를 좀 만들어냅니다.
네. 자, PK를 어떻게 제압을 잘할 수 있나요?
풀려나고 더블 킬. 그리고 PK
다 죽어요. 그러면 이거 캡스가 들어간 게.
그쵸. 이거 왜냐면은 양라인 1-3-1로 펼쳤는데 이렇게 좀 뭐 물려주지만 않으면 됐다 말로 하긴 쉽지만 게임하는 사람은 없죠.
네.
근데 똑같이 물려주지만 않았으면은 상대 똑같이 top bottom 다 당했을 텐데. 네, 이니시 걸었는지 안 맞는지 잘 못 봤습니다.
그렇죠.
김동준 해설위원 얼굴이 잘생겨서 이쪽 보고 해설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laughs> 죄송합니다.
반사해서 보시면 돼요.
네.
예.
근데 조금 전에 이렇게 진짜 카밀 텔포도 없고 뭐야 미드 다섯 뭉쳐있고 날개 펼쳤을 때 그냥 판테온이 진짜 그냥 궁 쓰는 거 어땠을까요? 아, 왜냐면 어차피 시간 끌려봤자 이게 되게 힘든데 그냥 판테온이 궁 쓰는 건 어땠나요? 와디스 해설위원님.
제가 봤을 때는 예, 서포터 입장에서 이니시를 걸 때 좀 허락을 맡아야 되는 부분들이 여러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세나가 3코가 안 나왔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no call이 나왔지 않나.
와.
네.
아, 결제가 안 떨어졌군요.
네.
네.
근데
이제 나왔어요. 이제 나왔어요.
이제 나왔어요. 이제 나왔어요.
결제 떨어졌어요.
결제 떨어졌거든요. 캡스 좀 많이 맞고 있는데, 그래도, 예, 전면 써서 빠져나와.
탐켄치 멀어요. 바로 왔죠. 네.
근데 차 하나 맞고 그냥 뒤로 나갈 수밖에 없는 데미지라.
아, 근데 진짜 조금 전에 뭐 그냥 사람만 무시하고 판테온 저는 궁을 썼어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결제 전에.
네, 아, 왜냐면 유일하게 진짜 4대5 싸움 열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갈리온 궁이지만 카밀은 텔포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5대5로 하면 그냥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저는 만약에 판테온이 궁 썼으면은 지더라도 잘했다고 해줬을 겁니다. 진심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약간 그 자연인 김정균이 아니라 좀 감동으로 다시 돌아가서 약간의 감정이입을 좀 해줬어요.
그렇죠.
좀 아쉬운 그 마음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렇죠.
지금 그거 판테온 피드백 했습니다, 저.
네.
네.
또 그런 플레이를 하기에 괜찮은 조합이잖아요.
네.
네.
일단 그쵸, 트위치 라칸인데 일단 신드라 그냥 R 누르고 시작해서 진짜 R 누르고 뭐 우리 팀 다 죽더라도 한 명 잡자 그 각오로 해야 됩니다.
트위치 라칸.
이렇게 끌리다가는 정글 다 빼먹히고 위치 다 보이고 그냥 진짜 뭐 운영으로 가다 답이 없습니다. 그냥 신드라 R 눌러야 돼요.
결제, 그러니까 결제 미래 말고 일단 지금 순간에 알.
네.
네.
아, 우리 세 명이 죽더라도 한 명 죽일 각오로 지금 전투해야 돼요.
그렇죠.
네.
와, 진짜 이제는 뭐 아니면 도다 이런 느낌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네, 일단 R 누르면은 팀원들이 따라갈 거 아니에요. R 눌러야 돼요, 신드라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많이 힘들어졌을 땐 역시 공격적으로 풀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해주신 건데 그만큼 진짜 힘들다는 거니까.
그쵸. 네.
그렇죠.
아, 왜냐면 처음부터 신드라 그냥 받아먹다 게임 이렇게 됐어요.
물론.
네.
아, 신드라에게 책임이 많다.
아, 네.
아, 신드라도 신드라인데 처음에 볼베가 top 딜교도 그렇고, 리신이 위 bottom은 진짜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네. 맞아요.
팀 리퀴드.
bottom은
bottom이 벌어진 건 어쩔 수 없다.
그쵸. 네, 3대 2니까요.
제 차이.
근데 픽이 저렇게
그 대신 그거 신드라 이제 믿고 한 거 아닐까.
네.
네, 6렙 전까지는.
저도 동의합니다.
네, 네, 네.
사실 뭐 신드라가 유성 들었으면 웬만하면 라인전 좀 리드해줘야 되는데.
네.
아, 수닝에게 지금 팀 리퀴드가 너무 당했는데 play-in 그룹 스테이지에서 보였던 그 리퀴드의 힘이 전혀 발현되지 못했어요.
네. <laughs> 너무 무섭게 쳐다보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미안해, 부드럽게 볼게요.
네, 아, 네.
네.
너무 뭐 말, 네.
현재 상황입니다.
담원이 미드 정글이 게임을 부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뭐 버튼 누르면 나와요?
네, 그냥 진짜 킨드레드 쫓아다니면서 그냥 다 때릴 것 같고, 그러면서 bottom이 풀리면서 뭐 쓰레쉬 셋이서 정글
네.
네.
서포터가 그냥 게임 부셔버릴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는 top에선 진짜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뭐 약간 그 신앙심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담원에 대해서.
아님 말고인데요.
네.
아, 오늘은 진짜 여러분, 네, 아님 말고입니다.
<laughs> 네.
네, 그렇다는 거예요. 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만큼?
근데 많은 선수들과 팬들도 그런 믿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네.
네.
지금까지 경기를 98% 정도 이긴 것 같습니다.
네. 1% 더 해도 됩니까? 네.
네, 해줘요.
99로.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100%입니다.
네.
아, 저는 근데 시작부터 그냥 말을 안 했지 말했나요, 제가? 네. 아, 오늘 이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말했나요?
네.
네.
저는 그냥 100% 담원 100% 봤습니다.
아,
네.
아, 예.
그랬군요. 아, 그 정도의 신뢰가 쌓일 만한 플레이입니다.
네.
너구리가 13,000을 꽂았어요, 지금까지.
네.
와, 이건 뭐, 그리고 뭐, 언급하신 것처럼 담원에 대한 신뢰를 뭐, 김정균 감독이 얘기한 것처럼 많은 팬들도 순간 만약에 보다가 신뢰가 흔들렸다는 분이 계시면은, 아, 내가 왜 그랬지라는 생각이 들만할 것 같은 그런
네.
아무튼, 네, 저는 확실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경기력이에요. <laughs> 네.
흔들리셨나요?
아니, 저도 담원의 승리를 당연히 예상하고 있었죠.
아, 네.
그런데 이제
아, 네. 우리 다 말만 안 했을 뿐이네요, 그러면.
<laughs> 중계를 하다 보면 언제나 좀 변수가 많고 그렇다 보니까.
네. 아, 근데 정말 중계진 분들 존경합니다.
네. 네.
이 순간순간 판단하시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마지막 대단하다는 건 약간 웃긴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이게 뭐 어저 예. 잠깐만요. 이게
이거 놀린 것 같은데?
돌리는 거 아닙니다. 게임에 집중하죠.
네. 네. 제 고개가 획 돌아가는 느낌이었어요.
네.
돌림 당한 느낌입니다.
아, 저는 또 경기 보면서 되게 재밌었던 건 그냥 저는 쇼의 선까지 안 가고 너구리 선에서 그냥 끝내버린 것 같아요.
놀랍게 느껴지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네.
아, 예.
그러니까 정말 강팀이죠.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 더 하고 싶었는데.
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고 싶은 말.
좀 더 가고 싶으셨던 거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한 발 성큼 이렇게.
나 뒤로 빠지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뒤로도 빠질 줄 아는 네,
네.
네.
사람입니다. 이 3승 하기는 정말 근데 정말 힘들게 연습하고 막 진짜 힘들게 하고 있을 거거든요.
예. 네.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건 응원, 격려, 네, 더 잘할 수 있다.
그렇죠. 맞습니다. 저는,
저희도 그 응원 받았잖아요. 대단하다고.
예.
네.
아니, 저 정말 비꼬려고 한 게 아니라 정말 대단하십니다. 너무, 네, 말 짧게 하겠습니다.
네.
주요 장면 한번 해볼까요?